이야, 이물질이 들어가서 판갈이를 해줬는데요. 점심 먹고 와보니까 그 사이에 이렇게 꽉 찼네요. 이제 비 올 거 대비해 가지고 여기다 판넬을 했죠. 비 안 맞게. 비 맞으면 이제 효율이 떨어지니까. 그 옆에도 해놨단 말이에요. 옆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가 붙어 있고요. 어제 한 20여 마리 잡은 거예요. 여기 이물질이 붙어 가지고 건초가 부서져 가지고 여기 떨어졌죠. 만지다가. 그랬더니 판넬 하단에 이게 건초 부스러기가 붙었는데 요 사이에 그냥 이렇게 집단으로 왔네요. 이거 없었으면 완전히 망할 뻔했죠. 이야, 대단하네, 대단해. 이거만 몇 마리인가 도대체 한번 세어보도록 할까요? 여기에 지금 뭐 벌 소리가 또 나? 또 한 마리가 왔나? 어이씨, 겁나네. 몇 마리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마리. 26마리가 붙었네요. 어제 한 20마리 잡고 50마리가 더 왔네. 25개 현재 여기까지 때려잡은 것도 몇 마리 되고 50여 마리 이상이니까 굉장히 온 거네요. 완전히 이거 벌집 하나에서 다 왔네. 이야, 이거 무섭네요. 무서워. 이게 쥐끈끈인데 쥐끈끈이에도 잘 잡히네. 말벌 요건 전용이고 요건 말벌 전용이란 말이요. 말벌 전용이고 요건 쥐끈끈인데 쥐끈끈이에도 잘 붙네요. 이야, 미치겠다. 이렇게 잡히네. 참. 계속 오는데 이거 이 자리. 이게 왜냐면 좌표가 입력이 돼 있기 때문에 그놈들 집에 어디쯤 가면 뭐가 벌집 있다 하고 이제 벌통이 전체가 봉장이지만은 그 장수말벌들은 전에 집에서 이제 좌표 알려준 대로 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등검은 말벌이에요. 등검은 말벌. 이건 한 마리씩 개별 공격을 하죠. 한 마리씩 공중 납치를 가기 때문에 한 마리씩 없어지는 거 하긴 굉장한 거죠.
등검은 말벌 한 마리가 하루 종일 잡아가는 꿀벌의 마리수가 한 30마리 정도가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도 적은 양이 아니지. 이것도 막 잡았죠. 잡아채는 걸 잡은 거예요. 이게 여기 물고 가려고 하는 게 이놈이죠. 이렇게 얘는 맞는 순간에 망가져요. 몸이 단단하고 무게가 좀 나가기 때문에 뭐 빗 맞아도 맞기만 하면은 박살이 나죠. 근데 개체수가 많이 줄어들죠. 계속 물어가기 때문에. 그래도 계속 와요 지금도. 원래는 집을 찾아가지고 아이고 놓쳤다. 집을 찾아서 없애기 전에는 씨를 못 말려요. 그렇지만 얘들은 요 왔어 지금. 여기 날르죠? 장수말벌이 왔어요. 오우씨, 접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야, 요거 바꿔놓도록 할까요? 이걸 나중에 놓은 거라 위치를 바꿔놓도록 할게요. 이거 끈끈이가 아직은 상태가 좋으니까 이걸 여기다 놓고, 요거는 이 위쪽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참네, 이거 미치겠다. 여기서 지금 벌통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벌통 6개에서 한 50여 마리를 잡았으니 이게 끝이 없어요. 이게 시작인데 원래 얘들 집을 찾아서 캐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요. 이거 다 초토화가 됐으니 큰일이네요. 자.